아, 아.
씨팝콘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나래입니다. 네, 모든것을 리뷰하는 나래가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바로바로 씨팝콘입니다. 네, 이 씨팝콘은 크레브라는 회사에서 보내줬고요. 어, 정말 맵다고 하는데 제가 또 여러분 아시죠? 저 매운 거 정말 잘 먹는 거죠. 맵부심 있단 말입니다. 뭐 엽떡 뭐 이런 거 뭐 아무렇지 않게 먹는데 뭐 이게 뭐 매워봤자 얼마나 맵겠어요, 그쵸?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사실 이게 전 알갱이가 올 줄 알고 팝콘 튀기는 걸 샀단 말이에요. 근데 아니야, 진짜 이렇게 조그맣게 올 줄 몰랐어요. 이렇게 튀겨져 나와 있고 진짜 조금 들었어요. 뭐야, 몇 개야 이거? 어, 오, 냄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한 개하고 부스러기 세 개. 아니, 참 야박하다, 그죠? 근데 아마 매워서 못 먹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보내신 것 같은데, 글쎄요. 아, 난 왜 괜찮을 것 같지? 난 잘 먹을 것 같은데? 여러분, 저는 가짜 리뷰 막 이런 거 안 하는 거 아시죠? 안 매우면 안 맵다고 말을 할 거고 맛이 없으면 맛이 없다고 할 거예요. 정말로. 근데 일단 어, 와우. <laughs> 그, 그, 와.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? 엄청 매운, 아, 매운 고추? 캡사이신 이런 거 냄새. 그리고 색깔 보이세요? 색깔? 시뻘게. 지금 어떻게 당기는지 모르겠는데 시뻘게요. 이왕 먹는 거 제일 큰 거, 제일 큰 거 먹어볼게요. 와! 와! 아, 침, 침 보여. <coughs> 와, 이거 진짜 매워요. 아, 이거 어떡하지? 근데 아, 매워. 와, 땀났어. 근데 엄청 못 참을 정도는 아니고, 와, 원래 이게 혀만 맵잖아요. 아, 맵거나 그러면 혀만 아픈데 이거는 이게 닿았던 부분이 다 아파. 아, 잠깐만요. 네, 저는 이 시파 팝콘을 방금 한번 맛을 봤잖아요. 얼마나 매운지 아는데 제가 이거를 챌린지를 하나 해볼까 합니다. 나도 이렇게 못 먹는데 먹는 사람이 그렇게 있겠어요? 이거 먹고 얼마나 참는지, 얼마나 참는지 타이머치를 준비를 했는데, 자, 이제 먹고 참, 얼마나 참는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흐, 까. 아, 아, 음, 아, 음. 아, 일 분 넘었어요? 물 먹고 싶어. 아, 음. 음. 제가 오 분까지는 참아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, 아, 아, 이제 일 분 넘었어요. 와, 너무 머리 땀을 느끼세요? 이거 하나 먹고, 제가 세 가지 먹고, 이거 했잖아요. 사실 처음부터 맵긴 해요. 근데 제가 왼쪽으로 씹었거든요. 이 왼쪽 혀랑 왼쪽 이 볼 안쪽은 약간 마비 온 느낌? 어? 어, 진짜 마비 온 것 같아. 찌릿찌릿해요. 그 마취 풀릴 때 느낌 같은 거 있죠? 삼 분 삼십 초. 와, 침이 이쪽으로만 계속 흐르는데? 그 매운 거 먹으면 턱 뒤쪽 여기서 침 나오는 이런 그 기분 아세요? 신 거 먹었을 때 막 그런? 근데 그게 이쪽에서 나 지금. 사 분. 원래 이게 친구랑 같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먹는 그런 하려고 했었는데 친구랑 저랑 스케줄이 안 맞아서 이렇게 가는데, 친구야, 조만간 우리 꼭 하자. 아, 우와.
사 분 사, 오십 초. 오, 사, 삼, 이, 일, 땡. 아, 오 분 넘었죠? 아, 와, 안 돼, 안 돼. 어? 아. 와, 땀난 거 봐. 이게 하, 물 먹으면 그때 괜찮은데 삼키고 나면 또 아파. 와, 여기 뭐라고 써놨냐면 환자, 임산부, 어린이, 노약자 등의 매운맛 섭취에 민감한 분들의 주의를 요하며 심신상의 문제에 대해서는 크레브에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 이런 건 크게 써놓으란 말이에요. 와, 이거는 그냥 일반 먹을 그거는 아니고 약간 게임이나 복불복 같은 거 벌칙으로. 아, 오. 게임이나 벌칙 같은 걸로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이만큼만 들어있어도 충분해. 많아. 하나 먹으면 좀 없으니까 한 개만 더 먹어볼게요. 진짜. 한 개 먹으면 또 괜찮을 수도 있잖아. 하... 안 괜찮아. 네, 여러분 오늘 제가 아, 아, 크레브에서 협찬을 해준 씨팝콘, 씨팝콘을 리뷰를 해봤는데요. 와, 이거는 아직 정식 출시가 되진 않았는데 출시되면은 게임용으로 되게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. 복불복, 벌칙용. 아, 잠깐만. 복불복, 벌칙용. 와, 이거 진짜 근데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탈날 정도? 여러분, 씨팝콘입니다. 음. 막 맛이 없다거나 이런 거보다 맛을 느낄 새가 없이 입안을 때려요. 아, 네, 여러분 크레브에서 협찬을 해준 씨팝콘, 여기 비매품 보이시죠? 비매품 밖에서 안 팔아요. 이런 씨팝콘, 네, 이런 씨팝콘은 크레브밖에 없다고 합니다. 씨팝콘, 네. 벌칙용으로 되게 좋을 것 같고, 이 남은 팝콘들은 제가 뱉어놓은 거 <coughs> 남은 거는 <coughs> 제가 잘 싸놨다가 나중에 아, 뭐 벌칙이 필요한 게임이나 이런 게 있으면 그때 아주 유용하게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크레브에서 나오, 크레브에서 보내준 씨팝콘. 여러분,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씨팝콘 이게 정말 미치도록 궁금하다 그러면 그러신 분들은 크레브에 한번 문의를 넣어보세요. 저는 추천드리지 않지만 어, 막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복불복 게임 이런 거 막 레크레이션 이런 자리에서는 하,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. 근데 뒤에 여운이 상당히 길다는 것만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 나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. 일단 맛이 없거나 그렇진 않은데 너무 매워요. 너무 매우니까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크레브 씨 팝콘이었습니다. 여러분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하, 하, 매워. 아, 아.